천천히 돼, 천천히. 어차피 수호천사 있기 때문에 바로 안 죽거든요.
I got you and your vibes in my mind. I can't get 'em out, no matter how hard I try.
잡았죠, 쟤도.
I need you.
맞딜하게? 자, 오늘은 이제 바루스 신스킨이 나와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면서 치속 바루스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전체적인 외형으로는 엄청 이쁘게 나왔어요. 약간 이게 서부 컨셉이 맞나 좀 싶긴 한데 어쨌든 되게 이쁘게 나왔다는 거. 바루스 스킨이 진짜 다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 요번에 나온 스킨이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최근에 나온 것 중에. 한번 리뷰해볼게요. 일단 템으로는 제가 치속을 갔기 때문에 이제 크라켄 올리고 보인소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템트리는 이제 자유롭게 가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로는 마취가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이런 조합에서는 마취가 좀 별로니까 홈코로 루난도 괜찮고 고연포도 괜찮아요. 공속 위주로만 가주시면 돼요. 자, 지금 바루스가 버프를 먹었잖아요. 이 패시브가 버프를 먹은 거예요. 어떤 걸 패시브가 버프를 먹었냐면 이 챔피언을 죽으면 와, 얘는 좀 심하게 되는데 표시가 이 화살이 빛납니다. 화살이 빛나면서 공속 증가가 돼요. 막타를 치면은. 그러니까 딜교환 하실 때에도 이렇게 막타를 치면서 미니언 막타를 치고 패시브가 켜진 상태에서 딜교환을 하시는 거예요. 밀렸으니까 살짝 위험하긴 하거든요. 자, 그냥 갑시다. 잡았죠? 이것도 잡아볼만 하거든요. 까비. 아깝죠. 방금 힐 최대한 늦게 써서 점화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거예요. 레오나 같은 경우에는 은근 잘 버티기 때문에 여진이라서 이 사람은 진결 강화네. 이 바루스 이 가장 딜교환 정석은 이 패시브 켜진 상태에서 싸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칼날비 들 경우에는 이 패시브가 켜진 상태에서 칼날비까지 쓰면 진짜 공속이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딜교환 해주시면 치속이라서 계속 꾸준히 딜 넣으면 맞딜 해주시면 좋기 때문에 천천히 맞딜 해주시면 좋고. 아, 근데 이거 스택이 잘 보인다. 좋은데 이 스킨? 자, 지금부터 다시 밀려오는 라인이니까 라인 받으면서 이제 상대가 이제 라인이 밀어지니까 갱당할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비에고가 아래 동선이니까 비에고 핑 찍어서 bottom 봐달라고 할게요. 와, 근데 이거 좀 보이는 거 나한테도 좋은데 가시성이? 근데 물론 상대한테도 좋긴 한데 이게 바루스 패시브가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잘 몰랐는데 옛날 스킨에는 와, 이 스킨에는 좀 많이 티가 나네. 자, 그리고 이제 스택을 쌓고 스킬을 쓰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스택을 쌓고 때리면은 이제 초기화가 됐기 때문에 스킬 쿨디. 그러니까 스킬 항상 3stack 쌓고 WQ 해주신 다음에 다시 3stack 쌓고 E로 다시 초기화하면서 해도 되긴 하는데. 라인 빠르게 푸시합시다. 상대 집 갔으니까. 빠르게 푸시하는 이유는 이 라인을 타워에 박아서 상대방이 오기 전에 라인 손해를 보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스킬 쓰면서 빠르게 빠르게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내가 라인을 미는 대인같이 라인 미는 게 느리다 그러면 안 밀으셔도 돼요. 안 밀으면은 당겨서 라인 프리징해서 이득 보면 되는 거고. 그리고 딜교환 하실 때는 항상 Q만 쓰세요. E는 절대 쓰지 마세요. 딜교환 할 때. 그 이유는 이 치감이 붙어있기 때문에 싸울 때 이 치감으로 치유력 감소해서 힐 같은 거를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이 쿨이 길기 때문에 상당히 Q만 짤짤이로 계속 넣어주시고 E는 절대 쓰지 말라. 짤짤이 할 때. 이렇게 Q 날릴 때도 부시에 들어가서 충전한 다음에 부시 시야 없는 곳에서 맞춰주시는 게 좀 더 좋겠죠. 이거 살짝 애매하거든? 한번 와주면 좋긴 한데 비에고가 라인 당겨져 있어서 지금 이 라인이 가장 갱하기 좋은 라인이에요. 상대방 입장에서 이걸 먹으러 오려면 몸이 앞으로 쏠리는데 이걸 받아 먹자니 갱이 위험하고 이걸 안 받아 먹자니 성장이 말리고, 그러니까 이 라인을 계속 유지해주세요. Q는 웬만하면 케이틀린 위주로 맞춰주시고, 이거 적 끌거든요. 조심해주고 살짝. 이거 위험한데 끌리면. 이거 잡았죠? 저거는 힘들어 보인다. 까비. 케이틀린 이건 무리했죠. 저의 일 생각 안 하고. 이게 제가 E를 조금 빨리 던졌어야 되는데 E를 너무 쟀다. 상대방 힐이 있어서 빨리 던져서 치유 감소를 시켰어야 되는데, 자, 이럴 때 바로 집 가세요. 이 2차 타워 지날 때 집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 폭을 욕심 안 내고. 왜냐면 집 타이밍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거의 무조건 필킬이 나온다고 보면 돼요. 그 이유는 바루스의 궁극기와 레오나의 궁극기는 호응이 되게 좋기 때문에 레오나가 먼저 들어간 곳에 바루스 궁 맞추고 연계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궁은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바루스 궁이 이게 은근 맞추기가 빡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궁이 아니라 레오나 EQ 들어간 곳에 항상 선궁 날리면은 이제 이 궁이 맞은 대상에게는 스택이 쌓이거든요. 이 W stack이. 그렇기 때문에 궁 맞추고 QE 하시면 돼요. 호응 좋으니까 뼈방패 한번 빼주고, 이거 그래 빠졌죠? 잡읍시다. 지금 해봅시다. 이게 느려짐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선궁 씁시다. 이런 것. 잡았죠? 안되니? 느려짐 묻어두긴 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내가 맞아줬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성공을 박은 이유가 왜 성공을 박았냐면은 블리츠 W 쓴 다음에 느려짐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저거 느려짐 묻으면 거의 못 피한단 말이죠. 확정적으로. 그러니까 미리 성공 써서 만약 플래시가 있더라고 한들 레오나 궁이 있기 때문에 따라갈 수가 있죠. 추격으로. 이 라인까지 밀고 집 갔다 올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패시브 공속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이 와드에도 터져요. 와드 막 다 쳐도 이 패시브가 터지기 때문에 다크를 빠르게 하고 밉시다. 빨방패 빼주고. 야, 그걸 맞아줘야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봅시다. 아직 진 거 아니니까.
지배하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입니다.
레오나가 한 방에 녹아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고 천천히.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끌렸으면 안 됐는데. 딜 최대한 넣고 죽었는데. 아, 이게 끌려버려가지고. 다 잡았다 이러면. 나이스. 좋은데? 이게 맞딜은 엄청 세거든요, 이 템트리가. 그러니까 맞딜을 해주시면 돼요. 들어오는 거 잘 받아쳐서. 방 궁이 없어서 그랬지 궁만 있었다라면 살았을 만도 했는데 아깝네. 지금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다리우스 걸어서 오는 거랑 제드만 조심하면 돼요. 탈론은 지금 그렇게 센지는 않고 지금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제드라서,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다리우스도 궁으로 묶어버리면 되는데 제드가 WQ로 들어오면 좀 원콤이거든요. 아닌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이게 맞딜은 엄청 세기 때문에 한번 딜해봅시다. 아, 이러면은 살짝 위험한데. 와, 제드가 저기서 나타나버리네. 제드 반응도 못했다. 너무 센데? 싸웁시다. 제드만 조심하고 되거든요. 제드 위치 아니까. 이거 바론 칠만 하거든요. 바루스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바론이
파괴했습니다.
항상 칠 때도 계속 초기화 해볼만한데 천천히.
이거 버리고 가니? 야, 이거 봐주지. <laughs> 이거 버리고 가버리네. 아, 물론 뭐 케이틀린 보는 게 맞긴 한데, 아, 드디어 좀 안 죽겠다. 아우 씨, 아파 죽겠네. 여기서 어차피 오레이디니까 방템을 올려버립시다. 파수꾼에 이거 올려버립시다. 어차피 딜은 지금 충분하거든요. 죽진 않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바로 란두인 올릴게요. 밀어내면 돼요. 천천히. 안 끌리기만 하면 돼요. 안 끌리기만. 탈론 봐도 되긴 하는데 탈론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안 끌려야 돼요. 무조건. 지금부터 끌리면 안 돼요. 천천히 딜. 천천히 딜. 어차피 수호천사 있기 때문에 바로 안 죽거든요. 잡았죠, 쟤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맞딜하게? 나 센데 맞딜?
억제기를 파괴.
이게 바루스가 지속딜이 후반 가면 갈수록 좋기 때문에 지속 바루스가 버프 먹은 쪽도 최속 바루스를 먹었고, 오늘 이렇게 바루스 스킨 리뷰를 해봤는데 스킨 리뷰는 <laughs> 말을 많이 안 해서 스킨 리뷰 쪽으로 잘 됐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스킨은 이쁩니다. 스킨은 합격. 이거 어차피 수호천사 있어서 이제 스킨은 이쁘고 약간 하이눈 애쉬의 약간 석궁 버전? 이 석궁이라고 하나? 어쨌든 바루스 스킨 중에 거의 손 꼽을 정도예요. 이쁩니다, 스킨은. GG.